형사가 조사실 안으로 들어오며 차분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소기령 전무님, 이제는 숨길 게 없습니다. 영상 조작, 벌레 먹은 쌀 유포, 에스엔에스 확산 이거 정말 혼자서 하신 겁니까? 소전무가 고개를 돌리며 중얼거리듯 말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 혼자 저지른 실수였습니다. 회장님은 전혀 모르는 일이에요. 다른 형사가 눈을 가늘게 뜨고 말했습니다. 소 전무님, 저희가 멀리 필리핀까지 가서 모셔온 이유가 뭘 것 같습니까? 증거가 차고 넘쳐요. 작전 시작 메일, 내부 회의록, 필리핀 체류 중 독고탁 회장과의 통화 녹취까지 다 확보됐습니다. 소전무가 입술을 꾹 다물었습니다. 형사는 말했습니다. 녹취 내용 다시 들려드릴까요? 회장님, 독수리 술도 가쪽은 조용해졌습니다. 영상 곧 터집니다. 이거 소 전무님 목소리 맞죠? 소전무가 고개를 숙이며 손을 떨었습니다. 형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독고탁 회장은 여전히 신라주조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 진술이 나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기회는 지금밖에 없습니다. 소전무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회장님이 시켰습니다. 형사들이 동시에 조용히 숨을 들이켰습니다. 형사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언제부터입니까? 소전무가 벽 쪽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작년 십일월 초였습니다. 회장님이 불러서 말했어요. 독수리 술도가 이제 끝내야 한다. 벌레 먹은 쌀로 술 빚는다는 영상 만들고 퍼뜨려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형사가 조용히 노트북을 닫으며 말했습니다. 결국 그 묵은 쌀 영상 전부 회장님의 지시였군요. 소전무가 힘없이 대답했습니다. 내 실행은 제가 했지만 설계는 회장님이 했습니다. 영상 제작팀도 직접 소개받았습니다. 저는 그냥 따랐을 뿐입니다. 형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부터 하시는 모든 말씀 수사 기록에 남깁니다. 독고탁 회장은 공식 수사 대상이 됩니다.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독고탁은 자신의 책상에 앉아 태블릿 화면을 훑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독수리 술도가 허위 영상 조작, 신라주조 소전무 필리핀에서 체포, 윗선 지시 있었다 라는 뉴스가 떠 있었습니다. 독고탁은 입꼬리를 실룩이며 혼잣말하듯 말했습니다. 끝까지 입 다물랬더니 역시 저 따위 놈한테는 회사 전무 자리도 아깝더니 결국 이럴 줄 알았지. 그때 비서가 급하게 회장실 문을 열었습니다.
회장님, 지금 경찰이 회사에 들어왔습니다. 압수수색 영장 들고 올라오고 있어요. 독고탁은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들어오라 그래. 어차피 이럴 줄 알았어. 비서는 당황한 얼굴로 문을 닫고 나갔고 몇 초 후 회장실 문이 열리며 경찰 두 명이 들어왔습니다. 먼저 들어온 형사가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독고탁 회장님, 서울경찰청 강력범죄수사대입니다. 현재 신라주조의 영상 조작 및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집행하러 왔습니다. 독고탁은 손을 들어 양복 윗단추를 천천히 채우며 말했습니다. 체포? 나를? 도대체 뭘 믿고? 형사는 태블릿을 꺼내 몇 가지 자료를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영상 조작에 사용된 파일, 지시 메일, 내부 회의록, 그리고 필리핀에서 체포된 소전무의 진술. 그는 회장님이 지시했고 모든 실행은 본인의 명령 하에 이루어졌다고 진술했습니다. 독고탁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나 참 그놈 입 하나만 믿고 회사를 창업한 사람을 체포하겠다는 거요? 소전무가 지 살겠다고 발악을 했겠지. 내가 지시했다고. 증거 있소? 형사는 태블릿 화면을 넘기며 말했습니다. 이건 육 개월 전 회장님 회의실에서 나간 내부 메일입니다. 제목은 작전 시작. 그리고 영상 유포 전날 회장님 사무실에서 진행된 녹취 자료도 확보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독수리 술도가 문 닫게 돼. 가라. 퍼뜨려. 이 대사 회장님 맞으시죠? 독고탁은 순간 눈빛이 흔들렸지만 이내 단호하게 외쳤습니다. 그게 나라는 증거 있어? 그냥 누구 목소리라고 주장하는 거잖아. 법이 그리 허술하진 않잖아. 형사가 단호한 눈빛으로 대답했습니다. 녹취 내용은 음성 감정 완료됐습니다. 발성 습관, 억양, 언어 패턴 전부 회장님과 일치합니다. 독고탁은 책상을 주먹으로 쾅 하고 쳤습니다. 됐고, 내가 그딴 사소한 일에 지시할 사람으로 보여? 그건 소길영 그놈이 알아서 한 거야. 자기 자리 지키겠다고 쇼를 한 거라고. 듣고 있던 형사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회사에선 개인 일탈이라 발표했지만 그 내부 자료 대부분이 회장님 책상에서 나왔습니다. 이미 영장에 명시돼 있고 지금은 압수수색 진행 중입니다.
독고탁은 고개를 푹 숙이더니 갑자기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날 어디까지 가둬보겠다는 거야? 내가 누군지 알고 지금 이러는 건가? 이 회사는 내가 만들었고 지금 이 나라에서 전통주 하면 신라주조가 대명사야. 검찰이고 뭐고 다 손잡고 돌아가던 판인데 겨우 그 소길영 하나 말만 듣고 나라가 흔들려? 형사가 조용히 수갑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그 소길영 하나 말이 아닙니다. 회장님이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이 한 사람 인생을 망가뜨리면서 이루어졌다는 증거가 넘칩니다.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온 이유입니다. 독고탁은 그제야 천천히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어차피 이런 날 올 줄 알았지. 처음에 장미애랑 공장 금고 털고 나왔을 때부터 이미 쭉 망가진 인생이었어. 그래도 이만큼 키웠으면 된 거 아니야? 형사가 다가가자 독고탁은 두 팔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채워요. 수갑 채우는 게 낫겠지. 손으로 사람 쥐락펴락하는 시대는 지났으니까. 형사가 조용히 수갑을 채우며 물었습니다. 회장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독고탁은 눈을 감은 채 대답했습니다. 사람을 믿은 내가 바보였지. 근데 말이야. 이 나라는 성공한 사람은 죄가 돼. 넘어지면 끝이야. 내가 그걸 몰랐네. 형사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성공이 죄가 아니라 짓고도 책임지지 않으려는 게 죄입니다. 기자들과 임직원들이 가득 찬 복도를 지나며 수갑찬 독고탁은 고개를 빳빳이 들고 걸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이미 폐허가 된 권력의 마지막 자락을 붙잡고 있는 늙은 제왕의 그림자일 뿐이었습니다. 만행을 저지르며 눈에 가시처럼 거슬렸던 독고탁이 드디어 경찰에 체포되었는데요. 여러분도 이 내용에 동감하신다면 찬성표 한번 댓글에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시간이 갈수록 더욱 더 흥미를 더해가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토요일 일요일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앞으로는 또 어떤 감동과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우리들을 찾아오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